너 벌레 있는 거 아니지? 어. 하이염 여러분, 저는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코스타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켰어요. 오늘 엄청 덥네요. 오늘 오후부터 비 온다고 하는데 비가 올지도 모르겠어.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비가 올까요, 여러분? 제가 머물렀던 게스트하우스 올드 플로브디프? 플로브디프 올드? 올드 플로브디프? 어쨌든 거기에 계속 한 이틀 있으려고 했는데 거기가 다 좋은데 뭐가 좀 너무 어두침침해. 너무 <laughs> 어두침침해서 이게 좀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저번에 플로브디프에 왔을 때 묵었던 이제 템플 호스텔, 템플하우스라고 이제 호스텔 있거든요. 거기 예약을 오늘 했는데 오늘 그 주인이 지금 여기 타운에 없고 다른 데에 있대요. 그래서 3시 반에 체크인 가능하다고 해서 왜 그러면서 약간 좀 칭얼거렸구나. 칭얼? 그냥 왜 나 12시에 도착하는데 아무도 없냐고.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 친구가 1시 반에 올 거라고 얘기를 하긴 했는데 잘 어쨌든 그래서 저는 지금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고 우선 제 가방은 그 호스텔에다 맡겼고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땀나. 너무 더워. 그래서 좀 밝은 곳에 있으려고. 근데 제가 머물렀던 그 게스트하우스 올드 플로브디프 거기가 매트리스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엄청 좋아서 숙면을 완전 취하진 못했지만 매트리스가 엄청 푹 되게 좋은 매트리스라서 되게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딱 안정감을 잡아주고 그래서 좋더라고요. 좋았는데 너무 어두컴컴해. 눈썹을 그려야 되는데 눈썹 그리는 게 안 보일 정도면 오반가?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 요즘에 별명이 하나 더 생겼거든요. 척키라고. 척키 같나요, 여러분? 머리 자른 이후로 척키 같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척키스. 제가 플로브디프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예요, 여러분. 여기가 이름 까먹었어요. 이름 까먹었고, 너무 더워. 어떡하지? 지금 햄버거 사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에 왔는데 여기 이곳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플로브디프에서 제 최애 장소? 여기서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맥주도 많이 마시고 해 지는 것도 선셋도 많이 보고 하여튼 그랬던 곳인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햄버거 샀어요. 너무 배고픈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아침에 크로와상, 아몬드 크로와상 하나 먹고 그리고 조식 조금 먹고 과자 조금 먹고 그게 다야. 지금 6시거든요. 6시 넘었는데 그래서 마땅히 여기서 파는 것들 중에 먹고 싶은 게 없어서 그냥 무난하게 햄버거 시켰어요, 여러분. 치킨버거. 제가 여기 헤스버거에서 치킨버거 맛있더라고요. 치킨버거 작은 거 스몰 사이즈 시켜가지고 이제 여기 경치를 보면서 먹을 건데 오늘 선셋이 8시 한 반 정도의 선셋인데 근데 해가 없네요, 여러분. 왜 해가 없지? 저 자리에서 먹고 있어요. 어쩐지 의자에 여기 벤치에 원래 항상 사람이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선셋 보는 거 되게 좋아가지고 오늘 없더라고요. 해가 안 보이는구만, 아쉽게도. 그리고 이제 저는 아까 코스타에서 제가 이제 호스텔 옮긴다고 했잖아요. 호스텔 옮겼고, 그리고 호스텔 옮겼고, 근데 어제보다 오늘이 사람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어제도 이렇게 많았나? 어제보다 오늘 금요일도 아니고 목요일인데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어디 갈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또 제가 또 사람 많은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햄버거만 사가지고 와서 여기 지금 앉아있는데 되게 평화롭고 좋아요. 그리고 감자튀김 소금 안 묻힌 거 달라고 해가지고 오늘은 좀 어제 먹었는데 되게 짜더라고요. 근데 오늘 안 짜. 사실 아까 호스텔 옮기고 나서 너무 피곤해서 이제 좀 자려고 누웠는데 되게 피곤한데 잠 안 오는 거 있잖아요. 피곤은 한데 잠은 안 와서 그냥 누워있다가 지금 계속 누워있으면 더 막 피곤하고 아픈 것 같아서 나온 거거든요. 나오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배고파서 그랬나?
저번에 플로브디프에 있을 때는 2월, 3월이라 가지고 되게 추웠거든요. 뭔지 알죠? 이 시간대 항상 외투 챙겨서 나왔어야 됐는데, 이거 뭐야? 벌레야? 근데 오늘 이제는 날씨가 진짜 여름이 되려고 하나 봐요, 여러분. 더워. 그리고 이제 비가 오려고 하는지 엄청 지금 습하거든요. 또 땀 나와. 제 앞에 전경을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옮긴 호스텔이 아마 영상에서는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이제 지낼 때는 영상 자체를 아예 안 찍어서 이제 영상에는 안 나오는데, 제가 저번에 이제 플로브디프에 있을 때 머물렀던 호스텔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호스텔에서 되게 짐 정리를 엄청 많이 했어요. 엄청 많이 해가지고 버리고 진짜 진짜 많이 버리고 줄 것 다 주고 막 심지어 캐리어도 제가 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캐리어를 어떤 영국 아저씨한테 줬는데, 어떤 영국 아저씨가 영국 할아버지한테 제가 할아버지 필요하다 그래서 줬거든요. 근데 그 할아버지 아직도 있는 거야. 그래서 호스텔에 그 할아버지랑 저랑 둘이 있는데 이제 방은 따로인데 엄청 오래 계시네. Long long timer고 3개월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할아버지도. 그 할아버지 말 들어보면은 자꾸 이제 비행기를 예약을 하면 캔슬되고 예약하면 캔슬되고 그래서 못 갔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안 그래도 오늘 너 기억나? 네가 나한테 캐리어 준 거 기억나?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기억난다고 다시 달라고 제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되게 <laughs> 좀 정색하는 거지. 그래서 아, 야, 농담이야, 농담. 농담 반 진담 반이었는데 어쨌든 그래요. 치킨버거. 치킨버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런 하얀 소스를 좋아하는데 이 치킨버거에 하얀 소스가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햄버거 먹으면서 이 자연을 좀 만끽하다가 다시 숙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빠이염. 지금 소나기야! 여기서 보는 view 되게 예쁘죠, 여러분?
비 점점 많이 와. 근데 비가 오는데 저렇게 해가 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비 보면서 지금 햄버거는 다 먹었고 감자튀김 남은 거 먹고 있어요. 저기 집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공포 영화에 나오는 집같이 생겼어. 이게 돌덩이 위에 있어가지고. 비가 꽤나 많이 와요, 여러분. 아, 꽤가 아니고 많이 와, 아주. 저기 보면은 저 타원 보여요? 어? 뭐 타원 닫는다. 뭐 오페라 하나 봐요, 여기서. 비 완전 많이 와. 대박 많이 와. 근데 뭔가 되게 지금 만화 같아요. 봐봐요, 여러분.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 플로브디프. 사람들 막 그래서 지금 지붕 밑에 다 이렇게 비를 피하고 있네요. 비 엄청 많이 와요, 여러분. 소나기인 것 같은, 곧 그칠 비인 것 같긴 해요, 여러분. 방금 보여드린 여기가 제가 한 달 동안 플로브디프에서 지낼 때 생각하거나 막 글을 주로 썼던 곳이 여기예요. 여기랑 저기 힐인데 우선 되게 또 오랜만에 한 두 달? 두 달 넘게 만에 왔는데 여전히 그대로네요, 여러분. 원래 거의 항상 밤에 왔거든요. 밤에 와가지고 이제 노트북 들고 맥주 들고 와가지고 맥주 마시면서 글 쓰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오늘은 기분이 그런 센치하고 그런 게 아니고 피곤해. 피곤한데 그래도 또 가기 전에 지금 안 오면은 못 올 것 같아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근데 아까 소나기가 엄청 많이 와서 의자가 너무 젖었어. 아! 어쨌든 여러분 이런 곳입니다. 아마 여기는 제 영상에 나왔을 거예요. 이곳은. 이런 곳이고 원래는 사실 물 사러 잠깐 나온 건데 가만히 있으니까 더 피곤한 건가? 왜 이렇게 피곤하지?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좀 걷고 있는 거거든요. 조금 있다가 안 귀찮고 정말 안 피곤하면은 저기 이제 밑에 공원도 한 바퀴 돌려고 해요. 공원 하면은 또 생각나는 우리 산책 친구가 있네. 잘 지내니? 어쨌든 이렇게 원래 오늘 젤라또 집에서 젤라또 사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막 다 먹은 게 막 빵, 조식도 막 햄 이런 거, 그리고 저녁도 햄버거 이런 거 먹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밥이 땡기지 사실은 막 이런 간식거리류나 이런 건 안 땡기네요. 심지어 어제 과자 살 때 초콜릿도 같이 샀는데 그대로예요. 어쨌든 다시 숙소 쪽으로 고고싱. 뭐 보여야 얘기하지. 제가 플로브디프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에 지금 왔는데 벤치에 누가 앉아 있어가지고 그냥 숙소로 가야겠어요. 너무 피곤해. 요즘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움직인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 원래 더 예쁜데 저기서 앉아서 찍으면 더 예쁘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보여. 하이염 여러분, 지금 10시예요. 일어나자마자 카파나 거기 베이커리에 아몬드 크로아상 먹으러 갑니다. 원래 9시에 알람을 설정해놨는데 늦게 일어났어. 다 팔렸으면 어떡하지? 먹으러 가볼까요, 여러분? 아몬드 크로아상 몇 개 안 남았어. Hi, here. 오늘은 먹고 갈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좋아하는 아몬드 크로아상. 우선은 요렇게. 맛있어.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다. 정말 눈 뜨자마자 먹으러 왔어요. 원래 2개 먹으려고 했는데 한 개만 먹는 걸로. 내일 또 먹어야 되니까. 2개 먹으면 질릴 것 같아요. 끝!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포크앤나이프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가 리뷰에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좌석 찾기 되게 어렵다고 하는데 나밖에 없어, 손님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운영 안 하는 줄? 어쨌든 밥 먹으러 왔어요, 여러분. What is this?
Special price.
그러니까 어? Special? This one please. And house beer.
Half liter.
어?
Big one.
Small. Credit, cash or card? Card it's okay? Pay? Okay. 구글맵에서 사진 보고 맛있어 보이는 걸로 시켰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양이 엄청 많아요. 대박 많아. 프렌치 후라이랑 치즈랑 고기랑 있는데 맛있어요. 이 고기가 한국 사람들한테 되게 뭔가 익숙한 그런 맛? 장조림인데 약간 케찹을 가미한 그런 느낌?
너 벌레 있는 거 아니지? 어. 떨어졌어. Здравейте. 우선은 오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아, excuse me. 이제 다시 소피아로 가는데 기차가 요렇게 생겼어요. 되게 짧아요. 한국 기차는 되게 길잖아요. <laughs> 되게 미니야. 엄청. 이제 소피아로 다시 갑니다, 여러분.